너 자신을 알라. 악법도 법이다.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아니라고? 그럼 진짜 소크라테스가 한 말은 뭐지? 10분 만에 설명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다마스커스입니다. 10 플러스 2분 세계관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오늘은 인류의 4대 성인 중 한 명으로 불리우는 소크라테스에 대해 알아봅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400년 사람이고 당대 아테네 최강의 논객, 달리 말하면 키보드 워리어 끝판왕이었습니다. 귀족 가문 출신은 아니었고 평범한 집안 사람이었는데요. 아버지는 석공이고 어머니는 산파였어요. 그나저나 소크라테스가 스스로 남긴 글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기록에 등장하는 모습을 보고 추측해 볼 뿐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자인 플라톤이 쓴 대화편이라 불리는 책들이 있어요. 보통 소크라테스가 주인공으로 등장해서 다른 인물들과 키배를 뜨는 내용을 옮겨 적은 책입니다. 종류도 17가지나 되죠. 하지만 플라톤이 소크라테스의 어록을 있는 그대로 재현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이 하고자 하는 말을 스승의 입을 빌려서 논증한 것인지에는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뒤로 갈수록 플라톤 본인의 사상 냄새가 나기 때문이죠. 그러나 가장 초기에 쓰여진 소크라테스의 변명, 에우티프론, 그리고 크리톤, 이 세 책에 나타난 모습은 논란의 여지 없이 현실에 가까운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책을 위주로 살펴볼 계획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소피스트들과 동시대에 활동했고 그들의 가장 큰 적수였습니다. 그의 관심 또한 소피스트들과 마찬가지로 자연이 아니라 인간이었는데요. 윤리적, 정치적 주제를 주로 논했다는 거죠. 그의 가장 큰 목적 중 하나는 소피스트들의 회의주의와 상대주의를 반박하는 것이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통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선함과 가치가 존재한다고 본 거죠. 그는 소피스트들이 이를 무시하고 단지 이기기 위한 말싸움의 기술만을 가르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들과 여러 가지 논쟁을 벌이게 되는데, 소피스트 편에서 우리가 살펴본 프로타고라스, 고르기아스, 트라시마코스도 모두 소크라테스와 상대하게 됩니다. 자, 소크라테스는 기본적으로 앎과 삶을 통합하는 사고를 제시했습니다. 만약 무엇이 선한지를 진정으로 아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것을 행할 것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성경 야고보서의 말씀이 떠오르는데요. 비슷한 개념입니다. 따라서 소크라테스의 제1 목표는 일단 진리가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앎만 제대로 갖출 수 있다면 삶은 따라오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가 진리를 알기 위해 택한 방법은 정의, 용기, 덕, 좋은 삶 등의 정의를 명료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활동을 시작한 계기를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소크라테스의 변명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어느 날 소크라테스의 친구인 크세노폰이 델포이 신전에 가서 무녀한테 이런 질문을 한 거예요. 아테네에 소크라테스보다 더 현명한 사람이 있나요? 무녀가 답합니다. 응, 없어.
이 말을 전해들은 소크라테스는 충격에 빠집니다. 내가 제일 똑똑하다고? 그럴 리가 없어. 신들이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지? 어쨌든 그때부터 아테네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소피스트를 포함한 당대 지식인들과 닥치는 대로 키배를 뜨기 시작한 거죠. 당시에 여러 사람들이 스스로 많은 것을 안다고 자부했어요. 근데 소크라테스는 궁금했습니다. 그들이 정말로 아는 것일까? 그래서 산파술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질문을 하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산파술은 계속 반박하는 질문을 던져서 스스로의 무지를 깨닫게 하는 질문법인데요. 확고한 주장을 하던 사람이 결국 자신이 말하던 개념에 모순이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게끔 폭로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은 소크라테스의 어록이라기보단 델포이 신전의 기둥에 적혀있는 글귀인데, 소크라테스도 네가 모른다는 사실을 알아라 라고 말하고 다녔으니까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소크라테스는 결국 정말로 뭔가를 아는 사람은 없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그 사람들이 자신의 무지함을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뭔가를 안다는 확신에 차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아, 나는 최소한 내가 무지하다는 사실은 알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아테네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인 거구나 하고 깨달았다고 해요. 그때부터 사람들의 무지를 일깨우는 일이 오히려 그들의 지혜를 증진시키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신이 주신 자신의 사명으로 삼았죠. 그렇다면 산파술의 실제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에우티프론이라는 대화편을 보면 소크라테스가 에우티프론이라는 사람과 경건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틀을 뜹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직접 경건이란 이러이러한 거야 라는 주장을 하질 않습니다. 단지 에우티프론에게 계속 물어볼 뿐입니다. 친구야, 경건이란 뭐라고 생각해? 사람을 죽이거나 물건을 훔치는 행위를 고소하는 거지. 사실 에우티프론은 자기 아버지를 살인죄로 고소한 사람이었거든요. 엥? 그건 경건함의 정의가 아니라 살해에 불과하잖아. 그럼 경건함은 신의 사랑을 얻는 거야. 신들 사이에도 의견의 불일치가 있는데 뭘 좋아할지 어떻게 알아? 그렇다면 모든 신들이 만장일치로 사랑하는 행동이 바로 경건한 거겠지. 엥? 신이 사랑하니까 경건한 거야? 아니면 경건하니까 신들이 사랑하는 거야? 그 유명한 에우티프론의 딜레마가 사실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아무튼 이런 대화가 끝없이 이어지니까 빡친 에우티프론이 갑자기 바쁜 일이 있다면서 도망갑니다. 이런 식의 방법이 바로 소크라테스의 산파술이었습니다. 대충 어떤 캐릭터였는지 아시겠죠? 미움받을 용기가 출중한 사내였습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시장바닥에 나타나면 많은 사람들이 도망갔다고 해요. 그러다 결국 아테네 법정에 기소당하고 시민들의 투표로 인해서 사형에 처해지게 되죠. 종교를 무시하고 청년들을 선동한다는 이유였습니다. 어쨌든 소크라테스에게는 탈옥할 기회가 한 번 있었습니다. 크리톤에 보면 소크라테스의 친구인 크리톤이 모든 탈옥 준비를 갖춰서 소크라테스를 찾아와요.
그런데 무작정 탈출하자고 하면 이 고집쟁이 영감이 말을 듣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6가지나 되는 합리적인 탈출 이유를 제시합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이 착한 친구의 논증에 하나하나 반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친구 속이 터지는 거죠. 여기서 악법도 법이다라는 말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 소크라테스가 정확히 이렇게 말을 한 건 아니지만 비스무리한 논지의 말을 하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머물지 않고 훨씬 고차원의 논증을 제시해요. 우선 소크라테스가 크리톤에게 묻습니다. 부정을 행해도 되는 경우가 있는가? 크리톤이 답합니다. 부정은 어느 때라도 행해서는 안 되지. 그렇다면 남이 나한테 해를 끼쳤다고 상대방한테 해를 끼치는 건 부정이라고 볼 수 있나? 크리톤이 또 답합니다. 그건 부정이 맞지. 그리고 나서 소크라테스는 법률과 자신의 가상 대화를 소개합니다. 여기서 법률이라는 존재가 마치 인격을 가진 존재처럼 등장하는데 거의 뭐 법률의 성육신입니다. 법률이 소크라테스한테 묻습니다. 그대는 무엇이 부족해 우리를 파멸시키려 하는가? 우리를 통해서 그대 아버지는 그대 어머니와 결혼해서 그대를 낳았던 것이 아닌가? 소크라테스가 맞다고 대답해요. 또 법률이 말합니다. 우리들 법률 중에서 이런 일을 담당한 법률이 그대에게 음악과 체육 쪽으로 가르칠 것을 그대 아버지에게 명령한 것은 잘못된 것인가? 소크라테스가 답합니다. 아닙니다. 잘된 일입니다. 그대 자신과 그대의 조상들도 다 같이 우리들에게서 태어난 자손이며 노예였다는 것을 부정할 수 있는가? 만약 그것이 부정될 수 없다면 그대와 우리들 사이에 동등한 권리라는 것이 과연 있다고 생각하는가? 우리들이 그대에게 대하여 뭔가를 하려고 할 경우에 그대도 우리들에게 그것을 되갚아주는 것이 정당한 권리라고 생각하는가? 이 대화를 통해서 하고 싶은 소크라테스의 말은 이겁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해코지를 한다고 해도 나도 똑같이 갚아주는 건 부정한 일이다. 근데 하물며 나를 태어나게 하고 나를 지금까지 키워주며 심지어 마음에 안 들면 자신을 떠나 이민을 갈 자유까지 허용해준 법률을 파괴하고 도망가는 일은 얼마나 정의롭지 못한 일인가. 이것은 내가 스스로 말해온 원칙에서 벗어나는 일이다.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 흥미롭게도 여기서 원칙이란 단어가 곧 로고스가 쓰였습니다. 이 원칙, 로고스를 지키고 또한 전파하는 것이 그의 철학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변명에 보면 더 이상 지혜를 추구하거나 전파하지 말라는 조건으로 풀어준다고 해도 자신은 응할 생각이 없다고 말해요. 아테네 시민들이여, 어떻게 하든 나는 결코 나의 행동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 설령 몇 번이나 죽음의 운명에 위협을 받는다고 해도. 그러면서 변론의 마지막 문장을 이런 말로 장식합니다. 이제 떠날 때가 왔다. 나는 죽기 위하여, 여러분은 살기 위하여. 그러나 어느 것이 더 행복한가에 대해서는 신 외에는 아는 자가 없다. 멋있죠? 플라톤은 당시에 이 변론 장면을 자기가 지켜보고 있었다고 말하는데 자신의 철학과 신념에 목숨을 내던지는 스승의 모습이 적잖게 충격을 준 모양입니다.
평생 스승의 빠돌이가 되어서 모든 대화를 기록물로 남겼으니까 말이죠. 기독교적 입장에서 소크라테스를 간단히 살펴보자면 보편 진리를 중요시하는 자세, 상대주의에 대한 반박 등은 1세기에 이르러서 기독교 사상이 전파되는 토대를 마련해주는 데 큰 도움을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플라톤의 이데아 사상으로도 발전하게 되죠. 이러한 보편 원리, 로고스의 개념은 향후 서양 철학사의 가장 큰 쟁점이자 원동력이 됩니다. 서양의 사상 역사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로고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제가 이번에 플라톤의 대화편들을 읽으며 깨달은 점이 있는데요. 많은 철학사 책들이 소크라테스의 종교적 측면을 많이 축소시켜서 생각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어떤 철학자분들은 하다못해 소크라테스가 고대 그리스의 종교적 신념으로부터 탈피한 사람이었다고까지 말하는데요. 저는 오히려 소크라테스에게서 철학자라기보단 구약의 선지자들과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 예를 들어 엘리야나 예레미야, 이사야 같은 사람들. 소크라테스의 변명을 잘 읽어보면 이 사람은 사람들의 지혜를 일깨워주는 일을 신이 주신 사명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자기가 직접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다못해 이 사람은 성령의 음성까지 들어요. 성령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그리스령이죠. 옛날 DC 무신론 갤러리에서 유행하던 교수와 학생의 대화, 거기 후속편에 나오는 사티레브라는 중2병 걸린 사람이 나는 제우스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령과 소통한다. 반박해봐. 이러면서 기독교의 성령을 비꼬려고 하는데요. 근데 실제로 소크라테스가 그리스령의 음성을 듣고 따르던 사람이었어요. 이제 실제 그리스령이란 이름은 아니고 다이몬이라고 표현이 되는데, 이 다이몬의 계시가 항상 소크라테스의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래서 혹자는 소크라테스를 정신병자라고 취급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소크라테스의 내적 동기나 행동에 있어서 종교성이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를 간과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크라테스의 죽음과 예수의 죽음을 비교해보고 싶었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댓글에다가 대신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정리해보겠습니다. 1번, 소크라테스는 소피스트들의 회의주의와 상대주의를 반박하고자 했다. 2번, 그는 개념의 정의를 명확히 하는 방법을 통해서 보편 진리에 다가갈 수 있다고 믿었다. 이를 위해 집요하게 반문하는 산파술이란 방법을 사용했다. 3번, 계속되는 토론 끝에 그는 자신만이 내가 모른다라는 사실을 깨달은 지혜자임을 알게 되었다. 4번, 아테네 시민들에 의해 기소당한 그는 자신의 철학과 정의에 대한 신념으로 탈옥의 기회를 걷어차고 당당한 죽음을 맞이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서양 철학의 골드로저라고 볼 수 있는 플라톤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데아론과 정치철학 두 편으로 나눠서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Be undone by who you are. My desire is to know you deep.